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박수를 조금 더 길게 쳐봅니다. 저는 오늘 느낀 게 확실히 화분쟁이는 맞나 봐요. 몇 년 했다 자꾸 말하는 것 좀 그렇고요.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만들 때의 기쁨도 있지만 얘들이 불맛을 쬐고 나오면 기대가 굉장히 크고요. 또 잘 나오면 너무 행복하고 하나 망치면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럴 때 또 패배감, 실패감이 굉장히 큰데 오늘은 완전 행복한 날입니다. 오늘 나온 아이들은요, 진짜 1번부터 98번까지 많죠? 열심히 일한다니까요. <laughs> 98번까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혼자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막 여기저기 자랑하고요. 자랑해도 흉 안 볼 사람한테는 또 사진 찍어서 보여드리고 이랬습니다. 이 맛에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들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문의도 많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던 우유팟입니다. 저희가 우유팟이라고 부르기로 했지요. 요 뽀얀 우유 같은 색감. 이 아이는요, 오늘 쏘다 수제 화분 구매하시는 분 선착순 8분께 하나씩 선물로 넣어드릴 거예요. 구매하셨던 분들은 조금 퀄리티가 조금 더 좋았던 아이들이고요. 이거는 시근테라고 크랙이 좀 가서 이건 좀 심하게 많이 간 아이들이에요. 근데 쓰시는 데는 지장 없고요. 그리고 어두운 데서 보시면 티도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선물로 하나씩 드리기로 했습니다. 선착순 8분이에요. 열심히 찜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금 선물도 보여드렸고, 그래서 1번 타자는 우유팟으로 갑니다. 몸매 보세요. 이번에는 조금 오목하게 허리도 살짝 들어가고요. 잘록하게죠? 오목하다니. <laughs> 잘록하게 허리도 들어가고요. 색감 보세요. 기존하고 확실히 달라진 신상. 그리고요, 이번 아이들은 드디어 저희가 유약 딱 맞는 아이를 찾았기 때문에 크랙 없습니다. 크랙 없고 깔끔하게 나왔어요. 색감 보세요. 너무 귀엽고 예쁘죠? 사이즈 차이가 약간 보이지요? 재볼게요. 여기 지름은요 9cm, 키는요 9cm, 여기도 9cm네요. 키만 조금 큰가 봐요. 네, 9 살짝 넘어가요. 아주 약간 차이 납니다. 28,000원. 가격도 작은 아이에 비해선 착하게 책정됐죠. 28,000원 두 개, 56,000원 세트예요. 분갈이하고 보시면, 햇볕에서 보시면 훨씬 영롱한 하얀색 예쁠 거예요. 저는 구상에다가 식재했어요.
색감도 예전 거보다 좀 더 환하게 나왔죠. 하얗게. 여기는 좀 노란빛이 살짝 돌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식재하면요, 완전 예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56,000원 세트 무료 배송 갑니다. 네, 여기도 가격은 같고요. 꽃 모양 보세요. 색감. 여기는 빨강, 연두색, 노란색 이런 꽃들. 앞에는 보라와 핑크가 좀 섞여 있었나요? 보라만 기억에 남네요. <laughs> 확실히 보라쟁이에요. 보라 좋아합니다. 지금 좀 때 묻은 요 아이도 보라예요. <laughs> 가위. 제가 갖고 있는 게 뭐 보통 그렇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보겠습니다. 키 9cm, 지름 9cm요. 똑같네요. 여기도 9cm, 여기도 거의 9cm. 9cm, 9cm 잘 맞췄지만 몸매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손으로 만든 거 제대로 티나죠. 공장에서 팍팍 찍어내는 거랑은 또 달라요. 56,000원 세트입니다. 여기는 새쌍둥이네요. 얘가 키가 제일 작아서 8cm고요. 지름은 8.7cm. 여기도 8cm 조금 넘어가고요. 지름은 9cm. 8cm 조금 넘어가고요. 거의 9cm. 아주 약간씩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둘 보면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얘가 약간 작았으니까. 색감 보세요. 진짜 사랑스럽죠. 흰색도 너무 예쁘고요. 어떤 게 다르냐면요. 앞에 아이랑 살짝 다른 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 부분에 노랑 핑크 점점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요. 사이즈는 조금 작아져서 가격은 조금 더 착하게 드립니다. 요 두 개는 아주 깔끔하게 나왔고요. 요 가운데 아이가 식은 태가 조금 있어요. 요거는 뭐 하자로 보지 않는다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있습니다. 신경 쓰이지 않으시는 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26,000원 3개, 78,000원 세트고요. 75,000원에 보십니다. 자, 요번 아이 보실게요. 이 아이들은 개단가 20,000원이에요. 각 20,000원씩. 혹시 4개를 다 하겠다 하시면 2,000원 빼드리고 78,000원에 갑니다. 하지만 한 개나 두 개만 하신다면 20,000원, 20,000원, 40,000원이에요. 4개를 하실 때 2,000원 빼드릴게요. 키는요 8.5cm 거의 똑같아요. 얘가 제일 작은가요? 네, 8.4cm? 8.5 <laughs> 보시면 되겠죠? 지름은요 8.8이 나오네요. 여기는 9cm, 여기도 9cm, 두 개는 8.8, 두 개는 9cm 나오네요. 나비들이 나폴나폴 날아다니는 느낌. 일자형이라서 분갈이 하시기도 좋고요. 흙 빼고 두 번째, 세 번째 분갈이 하기도 좋겠죠. 저는 이렇게 단순한 그림도 좋아해서 이런 그림 종종 그립니다. 4개를 다 하시면 78,000원에 가고요. 개별 판매 20,000원씩 가능합니다. 제가 설명드린 적이 몇 번 있어서 이제 저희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타래 만들고 꽃 잎채로 붙이고 요런 아이. 이 사이즈 얼마라고요? 32,000원이요. <laughs> 많이들 알고 계시죠? 키는요. 네, 8.7로 가겠습니다. 지름은 9.5cm요. 9.5cm. 내경 보겠습니다. 내경이 8.34 정도 되겠어요. 8이 넘어갑니다. 하늘색 아주 시원하죠? 요즘 한낮에 막 따끈따끈할 때는 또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막 기다려지고 아이스크림도 생각나고, 저는 어제부터 에어컨 아래 있습니다. <laughs> 올해 왜 이렇게 더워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뻔하지만요. 사춘기 말고 다른 거. 그래서 좀 다른 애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32,000원 두 개, 64,000원 세트입니다. 오늘 계속 신상만 나오니까 설명하는 저도 재밌고요. 보시는 여러분도 조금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8cm요. 지름은 9.7 정도. 여기는 10cm. 왼쪽이 조금 크네요. 키 8cm. 저는요, 요게 또 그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리본에다가 꽃이 좀 단순한 듯 하면서 심플한데 깔끔하니 예쁘죠? 아, 예쁘죠는 조금 그런가? <laughs> 제 눈에는 예뻐요. 그리고 또 지름도 괜찮아서 우리 빨간 포트 아이들 다 식재하기 좋고요. 저는 요즘 약간 코노피튬에 완전 빠져 있는데 코노피튬 군생되면 이런 데 식재하셔도 좋고요. 여기는 색번짐 아니고요. 저희 직인 찍은 자리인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쏘다 글씨가 좀 잘 안 나오네요. 이름을 널리 알려야 되는데 말이죠. <laughs> 여러분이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다다꽃단지를 좀 오래 했기 때문에 쏘다 화분은 아직 생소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아이들은 개단가 26,000원입니다. 2,000원 할인해서 50,000원에 무료 배송합니다. 여기도 세트예요. 튤립 꽃다발인데요. 튤립도 교배종이 굉장히 많아서 종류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꽃은 약간 프릴기 있는 꽃이고요. 여기는 원종 같은 느낌의 뾰족한 튤립이에요. 어떠신가요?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제가 전에 튤립 보고 와가지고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부터 튤립 작업을 제법 했거든요. 그래서 튤립이 좀 예쁘게 나온답니다.
튤립.
아, 튤립 옛날 발음이래요. 튤립 이렇게 해야 된대요. <laughs> 이게 한번 익숙해진 게 고치기가 되게 어렵네요. 9.3cm예요. 키는요 8.7 정도. 그리고 여기는 거의 10에 가깝고요. 키가 조금 작겠죠? 네, 8.5. 뿌듯해요. 예쁩니다. 26,000원 2개, 52,000원 세트 2,000원 할인하고요. 50,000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자, 이 꽃이 뭔지 아실까요? 이 아이는요, 으아리 종류죠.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으아리고 서양 이름으로는 클레마티스.
커다란 꽃, 보라색 꽃이, 저는 보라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또 제 친구는 흰색만 많이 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 그 친구네 울타리에 흰색이 피면 제가 내년에는 흰색을 그려주마 했어요. <laughs> 클레마티스 꽃 이렇게 표현해 봤고요. 이 아이들 개단가 32,000원으로 가겠습니다. 키는요 8.7이네요. 네, 여기는 8.5, 오른쪽이 조금 크네요. 9.5cm, 이쪽도 9.5. 이 화분은요, 그 코일링 기법도 아니고 물레도 아니고 제가 손으로 이렇게 손 느낌 보이시죠? 울퉁불퉁. 이거는 또 일부러 이렇게 울퉁불퉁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제가 못 만들어서 울퉁불퉁한 게 아니라는 거. 요 두 아이만 딱 그 느낌 나게 이렇게 야생스럽게 한번 해봤어요. 그런데 흙이 워낙 고와서 야생 느낌은 뭐 많이 나진 않지만 뭐 느낌대로 표현이 됐고요. 안쪽에 보시면 바닥면에 약간 실금처럼 보이는데요. 이거는 제가 했기 때문에 확실히 알아요. 이 위에 바닥과 벽면을 반듯하게 하려고 흙을 채워서 넣고 이렇게 메꾸미를 하는데요. 그 메꾸미가 살짝 떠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보이는 실금이지만 똑같은 실금이 아니라 덧대져 있는 그 층이라고 봐야 되나? 그 정도의 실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은 패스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신경 쓰실 필요 없는 게 뒷부분 보면 아주 깔끔해요. 뒤에 깔끔해서 더 이상의 문제도 없고요. 여기는 조금 조금 있어요. 32,000원 두 개, 4,000원 떼드릴게요. 60,000원에 갑니다. 이렇게 세트는 또 어떠신가요? 키 차이가 좀 있고요. 이쪽에 꽃이 디테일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가격 차이 있을 수밖에 없죠. 제가 종종 말씀드리죠. 약간의 사이즈 차이는 똑같이 가지만 이렇게 디테일이나 이런 게 가면 거기에 키까지 차이가 난다면 똑같이 드리면 뭔가 작은 거 하시는 분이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물론 얘네는 세트여서 괜찮지만 요 아이 32,000원, 요 아이 35,000원입니다. 키 보시면요, 9cm 똑 떨어지네요. 여기는 9.7cm도 똑 떨어진다고 하죠. 뭐 이왕이면 좋은 말로. <laughs> 여기는요 10cm에서 조금 모자릅니다. 그리고 여기는 10cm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튤립 화분을 예쁜 꽃들이 이렇게 감싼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지요. 여기는 흙빛 색깔이 약간 아니었네요. 뭐가 묻었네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타입이고요. 이 아이는 좀 꽃이 복합적으로 심겨져 있지요. 그리고 꽃을 감싸는 이런 아이가 있고요. 뒤에 깔끔합니다. 바닥까지 깔끔하고요. 안쪽도 깔끔하고요. 흰색의 매력이네요. 32,000원, 35,000원, 합계 67,000원. 65,000원에 모실게요. 32,000원짜리죠. 세트입니다. 64,000원 세트요.
키 9cm 정도요. 여기 9 조금 모자르고요. 지름은 9.5, 여기도 9.5. 칼로 다듬지 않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만져보시면 약간 울퉁불퉁 느낌도 있어요. 뒷모습 보시고요. 꽃송이 이렇게 세트입니다. 다 보여드렸죠? 64,000원 세트 뒤에 4,000원 할인해서 갈게요. 60,000원에 모십니다. 54,000원 세트입니다. 키는요 9cm 살짝 넘어가고요. 지름은 8cm. 여기는요 딱 10cm고요. 지름은 8.8cm. 저는요 예뻐요. <laughs> 지가 만들어 놓고 이쁘대 이러시는 분들 설마 뭐 계시기도 하겠죠 뭐. 눈은 다 다르니까. 근데 저는 제가 예쁘다고 표현하는 건 뭐냐면요, 제가 원하는 대로 나왔을 때 내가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했는데 딱 그렇게 나올 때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 뭐 남보다 잘 그린다, 뭐 남보다 예쁘게 만든다 이런 얘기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54,000원 세트예요. 이 아이들은 개단가 22,000원이고요. 세트로 묶었습니다. 66,000원 세트. 영춘화 다 졌잖아요. 제가 이거 영춘화 영감 받고 그렸던 그림이라서 꽃이 다 졌으니까 할인 드릴게요. <laughs> 6,000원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차이가 살짝 있어요. 오른쪽 아이가 조금 작아서 7cm고요. 지름은 9.4 나오네요. 여기는 7.3 정도, 9.6, 7 살짝 넘어가고요. 어머, 다 달라요. 그쵸? 여기는 10. 여기가 제일 크네요. 지름은 얘가 제일 크고요. 아, 여기 쏟아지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왔네요. 뒷모습은 깔끔하고요. 꽃이 이렇게 앞면에 두 그루씩, 꽃나무 두 그루씩 있네요. 영춘화 보시면요, 개나리처럼 노란 것 같지만 사실 주황빛도 살짝 섞여 있거든요. 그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66,000원 세트 할인해서 60,000원에 갑니다. 이 아이는요 개단가 19,000원이고요. 3개 세트니까 57,000원 세트예요. 하나당 1,000원씩 한번 할인해 볼게요. 54,000원에 보냅니다. 키는요 사이즈 차이가 조금씩 나요. 키는 7.3, 지름이 8.8, 여기는 7.5, 8.6, 7.3, 9cm. 아마 평균으로 지름이나 뭐 키를 잰다면 셋이 비슷할 것 같아요. 좀 큰 애는 작게 나오고요, 지름이 뭐 그런 것 같죠. 같은 양의 흙으로 비슷하게 빚었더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세히 보여드립니다. 꽃 새송이에 꽃봉오리들 조금 조금 있고요. 단순하면서 깔끔하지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아래가 좁고 위가 넓으니까 뭐 두 번째, 세 번째 분갈이 하실 때 거꾸로 놓고 탁탁 터시면 분갈이도 편하고요. 빨간 꽃이 기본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54,000원에 가겠습니다. 롱분들이 왔습니다. 여기는 개별로 가겠습니다. 개단가 58,000원이에요. 1번, 2번, 3번이요. 제가 번호 말씀 안 드려도 왼쪽이 무조건, 보시는 방향 왼쪽이 무조건 1번이고요. 이쪽으로 가면 숫자가 커집니다. 이 아이부터 볼까요? 여기는 17cm는 좀 안 되네요. 16.8cm 정도고요. 지름도 보겠습니다. 한꺼번에 얘기하면 좀 헷갈리실 것 같아서 하나씩 갈게요. 얘는 지름 10cm, 내경까지 보신다면 8.5가 조금 더 되는 것 같고요. 안쪽에 문제 있나 한번 확인할게요. 큰 문제 없습니다. 돌린 김에 여기가 뒷모습이고요. 뒷모습 보셨고요. 점점 앞면으로 갑니다. 이렇게 큰 꽃나무죠. 큰 꽃나무 꽃송이들 여기저기 날리고 있고요. 이 아이가 1번, 2번 가겠습니다. 2번은요 빨간 꽃이에요. 키는 16.5cm, 그리고 지름은 10.3cm, 내경은 9cm 정도. 여기도 안쪽에 큰 문제 없고요. 꽃그림 이렇게 그림 화분은 꽃이 중요하죠. 그림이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뒷면으로 이렇게 두셔도 괜찮을 정도. 여기가 완전 뒷면이에요. 이렇게도 괜찮죠. 그리고 입구는요 칼 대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마무리했어요. 2번이었고요. 3번 키 보시면 17cm, 지름은요 10cm 살짝 더 되고요. 여기는 9cm 정도, 내경이 9cm입니다. 여기는 파란 꽃으로 이렇게 시원한 느낌. 뒷모습은 우리 빨강이와 거의 비슷하지요? 파랑이 빨강이 이렇게 두 개만 세트하셔도 괜찮고요. 1, 2, 3번 골라주시고 58,000원에 갑니다. 발음을 또박또박 예쁘게 하겠습니다. 튤립입니다. <laughs> 자, 여기에 아이디어가 하나 들어간 건 뭐냐면요. 직인을 요대로 간판처럼 입간판 세워놓듯이 이렇게 표지판? 이런 느낌으로 꽃밭은 쏘다 거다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해봤어요. 어떠세요? 깔끔하죠? 튤립 제대로 보고 와서 아주 제대로 작업했어요. 튤립 보러 두 곳을 갔다 왔죠, 제가. 그래서 표현해봤습니다. 9.8cm의 지름, 키는요 9cm. 여기 지름 9.6cm 나오고요. 키는 9.3 정도인가요? 왼쪽 아이가 몸매가 조금 작아요. 이 아이는 약간 허리 살짝 없는 제 몸매 같은 몸매고 <laughs> 제가 말하고도 웃겨요. 여기는 우리 쏘다처럼 허리가 잘록한 <laughs> 이런 색감.
요런 모양, 요런 색감. 여기 바탕은 하늘이죠. 여기는 연두빛이에요. 어디서도 못 보셨던 스타일이죠. 제가 자부할 수 있는 건 그거예요. 다른 사람 거 따라하지 않고요. 흔히 돌아다니는 화분 흉내내지 않고요. 저만의 디자인으로 만듭니다. 세트 68,000원. 3,000원 할인합니다. 65,000원에 갈게요. 두둥. <laughs> 오늘 저를 웃음 짓게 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거 그릴 때는요, 진짜 집중하면서 그렸고 시간도 꽤 많이 걸렸어요. 제가 그런 얘기 안 드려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쵸? 아주 세부적인 것까지 다 표현을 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잘 확인하세요. 작아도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설명 몇 번 드렸습니다. 키 보시면 11cm. 여기는요 9.4cm 정도 됩니다. 요 앞전에 집 화분 이거보다 사이즈 좀 좋았던 아이 55,000원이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요 아이는 훨씬 시간이 많이 걸렸기 때문에 몸매는 조금 더 작아졌어도 알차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정면이지요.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좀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 집은 출입 금지예요. 들어가실 수 없어요. <laughs> 자, 저 혼자 장난하고 있죠. 커다란 목단이 이렇게 이 집의 얼굴마당, 그리고 창문, 이렇게 도트무늬 찍힌 커튼이 달려있는 창문, 뒷모습은 간단하게 표현했어요. 뒤에까지 막 그리다 보면 가격은 올라가고 여러분의 부담은 커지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뒤에 가끔 그림을 그리긴 하는데 아주 작은 포인트 정도만 그리고요. 아무리 다육이 얼굴 돌아가도 화분이 이렇게 뒤로 잘 안 놔지더라고요. 제가 해봐도. 그래서 뒤에를 과감하게 삭제를 했고요. 이 색깔 딱 봐서는 능소화 같은 느낌이 있죠. 그냥 제 마음대로 표현해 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이거 보고 너무 행복했어요. 55,000원입니다. 또 하고 싶어요. 짜잔. <laughs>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그렇지만 이 아이도 55,000원이에요. 11cm 조금 안 되고요. 지름은 10.7cm. 사이즈는 그렇고요. 자, 여기가 정면샷. 장미 넝쿨 올라가고 있지요. 오른쪽에 또 작은 화분 또 있고요. 여기는 화분들에도 명함 다 줬고요. 벽돌 느낌 이렇게 살렸습니다. 뒷면, 또 왼쪽 옆면, 여기는 연두색 커튼이네요. 그리고 화분이 3개가 있어요. 얘는 어떠세요? 얘도 좀 색깔이 밝아서인지 기분이 좋아지는 화분입니다. 55,000원에 갑니다. 네, 어찌저찌 마지막 화분이 되었습니다. 발색 느낌이 조금 더 은은하게 표현돼 있죠. 여기는 정말 제가 최근에 갔다 왔던 그 카페에 나무와 튤립을 그대로 옮겨봤어요. 여기에는 자연보호라고 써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찍어온 사진 보고 그렸던 그림이고요. 여기가 정면이에요. 이게 정면이 아니고요. 오른쪽으로 화분들을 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약간의 여백의 미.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뒤에는 아주 깔끔하고요. 착하게 묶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번호예요. 세트가 65,000원인데요. 5,000원 할인합니다. 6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요번에 좀 화분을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근데 어떻게 시기가 딱 맞아서 오늘 딱 700차 영상이고요. 그것도 기념도 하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라오셔서 3,300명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기뻐할 일이 또 두 개나 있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고 있고요. 그리고 <laughs> 오늘 보여드린 게 전부가 아니에요. 내일 또 올라옵니다. 저희가 밀고 있는 화분이 조금 전에 보셨죠? 그 현관문 앞에 정원샷 요 아이들을 좀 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집 전체가 나오는 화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뽀얀 화분들도 또 나올 거고요. 내일도 지켜봐 주세요. 선물 드릴 예정입니다. 오셔서 확인하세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